놀러홍라 XtvN.
자, 바르고 그러면 음,
그렇지.
음,
어, 모양 괜찮네.
괜찮죠?
음, 참치가 좀 많긴 하다, 근데.
할 수 있어?
야, 참기름 바르니까 훨씬 맛있어.
그래요?
먹어봐. 하나 먹어봐. 마음이 반은 게 맛있어. 반은 게 맛있어. 한 번만 발라. 두 번 발랐어. 두 번 발랐다고.
응.
근데 이거 아주 난리 나겠다.
그래?
제작진분들 맛있다고 난리 나겠다.
밀스야, 참치만 조금 줄이면 딱 맛있겠다.
아, 오케이.
한 번만 싹 발라. 진짜 맛있어.
이렇게?
그렇지.
됐다. 드디어 하나 완성.
야, 이거 밀스가 와 씨.
보면은 자, 김이 이렇게 된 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있고 차이점이 알겠죠?
김 놓고
그죠? 이렇게. 어, 그렇지.
맨들맨들.
맨들맨들한 데가 바깥이야?
어, 맨들맨들한 데가 이제 바깥에.
밥을.
밥을 적당량을 손에 잡아야 되는데,
응?
이걸 펴.
어, 그 정도.
이걸 펴.
밥이 사실은 그 송글송글하게 이렇게.
송글송글하게.
송글송글.
음.
아, 밀스가 잘하는 거구나.
고맙습니다. 아, 뭐. 그리고 요 끝에 있는 음식을 손으로 잡고 거기로 이제 딱 가져가는 거야.
응. 김밥을?
네. 그리고 또 여기.
눌러.
끝. 자. 어, 오케이. 그럴싸하네요.
안 붙어.
괜찮아요. 이렇게 해서.
오.
후. 어, 형 가만히 있어봐. 내가 할게. 이거를요. 어이구, 완전 이거죠.
네가 하라는 대로 했잖아.
잘했어.
네가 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안 돼?
잘했어. 여기다가 일단.
내 거를 왜 쟤네들이랑 같이 안 놔줘?
아니, 일단 보류해놓고 마지막에 저기 비상사태 때 쓰는 용이에요, 저거.
불량품은 여기다가.
어.
이렇게? 요, 요, 얘를?
이거 당기면서 이제 한번 당기고, 이것도 누르고. 어, 너무, 그걸 꽉 누르면 안 되는데. 괜찮아요?
오!
됐다.
오!
와, 동그란 김밥.
오!
성공.